네, 기출의 고백 함수와 그래프 이십이 번입니다. 자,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함, 두 함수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있고요. 식들을 이렇게 정의를 해놨습니다. 자, 보기에서 자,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골라라 이건데, 자, 기역 보자. 기역부터요. 자, 이건 함수값 계산이니까 g의 이, g의 이면 여기에 이 집어넣을 거잖아, 그지? 그럼 사 빼기 이니까 이가 나오네, 그지? 요까지 결과가 이네. 그럼 x가 이, 에프이, 에프이의 값을 계산해야 되니까 요 가운데 있는 부분에 해당되지, 그지? 거기에 이를 집어넣을 거예요. 이 맞죠? 음, 맞습니다. 그 다음에 니은 같은 경우는 이게 뜻하는 게 뭐냐면 y축 대칭이냐 이걸 물어보는 거지. X의 부호가 반대로 바뀌었으니까. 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까요? 그래프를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음, 이걸 범위를 쪼개서 생각합시다. 일단은 x가 이보다 큽니다. 그럼 그때 이잖아, 그죠? 이. 그럼 여기다 이를 집어넣을 거야. 그러면 f, 어, 에프엑스가 이때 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g에, 자, 그러면 이를 집어넣을 거잖아, 그죠? 이를. 그러니까 사 빼기 이가 되어서 이가 되어죠. X가 이보다 크면 전부 다 이입니다. 그러니까. 자, 두 번째는 이제 요 범위요. 절대값이, x의 절대값이 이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x라고 했잖아요. 그죠? 자, 그럼 에프엑스는 그냥 당연히 x가 되는 거고, g f니까 에프엑스, 지엑스가 되겠죠. 그죠? 그대로 이제 x제곱 마이너스 이가 될 겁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아요. 그때 에프엑스는 뭐야? 전부 다 마이너스 이라고 했죠. 그죠? 그러니까 g의 마이너스 이의 값을 계산해야 될 거 아니야. 자, 그러니까 이것도 이다. 그죠? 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시면 여기가 이, 여기가 마이너스 이. 자, 여기도 마이너스 이. 자, 요놈이 요 이거 이라는 값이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봅시다. 그 곡점 좌표가 영, 마이너스 이잖아요. 이차 함수, 그죠? 그래서 요렇게 그어질 거고요. 그 다음 이보다 크면 다 이라고 했죠. 그죠? 쭉 입니다. 그 다음 마이너스 이보다 작아도 전부 다 이입니다. 쭉. 자, 보다시피 y축 대칭 맞다. 그죠? 예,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D가 저 F G하고 G F는 같느냐? 좀 전에 G F를 했잖아. 그죠? G F 그래프는 요거잖아. 그럼 F G도 이제 그래프가 같은지를 확인해 봐야 되겠네. 자, 그럼 요 부분 좀 지우고 가봅시다. 요 부분만 살짝 살짝 지울게요. 이렇게 지워버릴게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이제 지엑스가, 아이고, 지엑스가 그죠? 지엑스에 따라서 이제 값들이 변할 테니까 지엑스가 어, 이보다 크다. 아, x가 이보다 크면 어떻게 되죠, 그냥? x가 이보다 크면 원래 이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 요, 요, 자꾸 연결해서 그려볼게요. 원래는 이렇게 쭉 이렇게 연결되는 겁니다. 이보다 크면 그러니까 이보다 크죠? 음, x, x가 이보다 크면 지엑스가 이보다 크게 됐어. 그죠? 여기가 이일 대 이니까. 자, 이보다 크게 돼 있으니까 그때 에프지엑스는 그러면 요놈이 이보다 큰 녀석이야. 그러니까 이보다 큰 녀석이 이제 제일 위에 값으로 해당되니까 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 사이는 어떻게 돼요? 요 사이는 어 그냥 gx 그래프가 그대로 그려지잖아, 그지? 그러니까 에프지엑스, 지엑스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일을 그대로 그리시면 되는데 요 범위에서 에프엑스가 x였잖아요, 그죠? 그 자리에 x 자리에 그대로 x제곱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네요. 자, 그 다음에 어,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도 지엑스가 이보다 크, 큽니다. 그죠? 이보다 큽니다. 이보다 크잖아요. 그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에프지엑스도 역시 이가 되겠네. 위에 거 그대로 또 위에 걸 따라, 아래 걸 따라가는 게 아니고. 자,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사실 그래프 모양이 똑같잖아. 그러면, 그지? 얘랑 얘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어, 맞네요. 그죠? 그래프 그리면 얘랑 똑같게 됩니다. 디귿 연결 그대로 되니까. 그죠? 그러니까 정답은